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주간 수도권 주요 소식입니다. 경기도와 서울을 오고 가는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출퇴근 시간 환승역에 길게 늘어선 줄로 불편을 겪으신 적 많으실 텐데요. 이에 경기도에서는 시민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경기 버스 라운지를 운영합니다. 이곳은 승객들을 위한 편안하고 쾌적한 승차 대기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김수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경기도가 국내 최초 신개념 대중교통 서비스 경기버스 라운지를 조성해 지난 5일부터 운영에 착수했습니다. 경기버스 라운지는 경기도와 서울을 운행하는 버스 이용객들의 편의를 위해 조성된 공간으로 이용객들이 많이 몰리는 서울 사당역 4번 출구 앞 금강빌딩 3층과 4층에 마련됐습니다. 이곳은 일일 평균 버스 이용객이 3만 명, 특히 퇴근 시간대에는 200m가 넘는 줄로 늘 혼잡을 이루는 곳인데 이제 도민들은 밖에서 더위나 추위를 겪지 않고 안락하게 버스를 기다릴 수 있게 됐습니다. 수유실, 와이파이 등 각종 편의시설도 마련됐으며 기다리는 동안 내부에서 버스 도착 시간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운영 시간은 평일 오전 10시에서 오후 10시까지로 코로나19 사태가 지속하는 동안은 자동인식 발열 체크기를 통해 안전한 대기 공간을 만들 계획입니다. 박태환 경기도 교통국장은 경기버스 라운지는 민선 7기 도정 목표 중 하나로 서울과 경기도를 오가는 도민들이 더 이상 버스 이용에 지치지 않고 이제는 기다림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운영에 각별히 신경 쓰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수아입니다.
다음은 하남시 소식입니다. 하남시가 추진 중인 제3기 신도시 남양주 왕숙지구 광역교통개선 대책에 지하철 9호선 미사 연장안이 포함돼 추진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시는 이번 9호선 미사 연장 개통 등을 통해 미사 강변도시 주민들의 광역교통 문제를 해결할 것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수아 아나운서입니다.
하남시는 제3기 신도시 남양주 왕숙지구 광역교통 개선 대책안에 지하철 9호선 미사 연장안이 포함돼 본격 추진되고 있다고 7일 밝혔습니다. 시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안이 연내 확정될 것으로 전망하며 별도로 9호선 연장 관련 공공기관 예비타당성 조사를 기획재정부에 신청했다는 것을 국토교통부로부터 통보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간 김상호 하남시장과 민주당 최종윤 국회의원, 박미숙 의장 등 지역 정치인들은 19년 1월부터 20년 6월까지 도시철도 9호선 업무협력 MOU 체결 등 미사 강변도시 지하철 9호선 연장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시는 지하철 9호선 미사 연장 개통을 비롯 선동 IC 개선을 통해 미사 강변도시 주민들의 광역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일부 네티즌들이 주장하는 9호선 왕숙 연장 시 오히려 미사 연장이 지연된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도시철도 진행 절차와 철도계획 관계기관들 간의 입장 등을 고려할 때 현실적이지 않은 주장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수아입니다.
이어서 안양시 소식입니다. MBN 트롯가요 예능 프로그램 보이스트롯에서 우승을 거머쥔 가수 박세욱 씨가 안양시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박세욱 씨는 앞으로 안양시를 대표하는 모델로 여러 축제에 함께할 것으로 예상돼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규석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안양시가 MBN 가요 경연 프로그램 보이스트롯 우승자인 박세욱 씨를 안양시 홍보대사에 위촉했습니다. 가수 박세욱 씨는 안양시에 거주 중인 지역 토박이로 MBN 트롯가요 예능 프로 보이스트롯에서 경쟁자들을 제치고 초대 우승자로 선정됐습니다. 앞으로 2년 동안 안양시가 제작하는 홍보 제작물의 모델을 맡게 되며 안양시민축제 등 주요 행사에도 출연할 예정입니다. 박세욱 씨는 안양시 홍보대사로서 안양의 명성을 드높이는 데 앞장서겠다며 안양의 아들 박세욱, 인생의 새로운 시작점이라 생각해 늘 감사하고 겸손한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전했습니다. 최대호 시장은 홍보대사 요청을 수락해준 박세욱 씨께 감사하다며 시민에게 기쁨을 선사하고 안양시의 명예를 드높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박세욱 씨는 2016년 첫 싱글 어떻게요로 데뷔해 현재는 팝페라 그룹 트리니티 멤버로 활동 중입니다. KBPS 이규석입니다.
마지막으로 의정부시 소식입니다. 의정부시 마스터플러스 병원에서 코로나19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추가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아직 감염 경로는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에 의정부시 방역대책본부는 철저한 대책 마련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규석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최근 의정부시 마스터플러스 병원에서 코로나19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한 가운데 안병용 시장은 7일 의정부시 방역대책본부를 방문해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시는 10월 7일 오전 8시 기준으로 마스터플러스 병원 방문자 및 관련자 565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실시했으며 관련 현황을 파악했습니다. 또한 확진자 발생구역인 병원 5층 내 102명을 코호트 격리 조치했으며 14일간 집중의료병원으로 지정해 의료진용 레벨 D 방호복 250개를 지급하고 병원 및 주변 지역의 방역을 완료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병원 내 집단 감염이 지역사회에 확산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달라며 의정부 시민 모두가 각자 마스크 착용은 물론 코로나19 감염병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해줄 것을 당부한다고 전했습니다. KBPS 이규석입니다.